여러분이 큰 건물에서 사교 모임이 있고 누군가가 지붕에 불이 타고 있어 라고 말하는 것을 우연히 듣게 된다면, 어우 씨, 여러분은 뭐 어떻게 반응할까? 자, 선생님도 저게 위에 있는 문장만으로 쓸 수 있는 건 아니잖아, 그지? 자, 한번 동사부터 찾아볼게요. 어, 얘는 아쉬운 작별을 해야겠어요. 안녕. 좋아. 동사부터 한번 보세요. 동사 뭐가 있을까?
이, 어, 말하,
있다. 말하다. 또 우연히 듣다.
우연히 듣다.
또 읽다.
어,
동사가 네 개나 있어, 진짜 샤플. 자, 그러면 동사부터 한번 생각해봐요. 동사. 있다니까 비동사 딱 떠올리지, 그지?
네,
말하다니까 say.
네.
우연히 듣다?
오버해.
어, overhear. 얘도 있다니까. 어, 동사는 세 개네요. 그죠? 종류가 세 개. 자, 그 다음에 일반적인 모르는 어, 사교 모임?
Social gathering,
Social gathering. 지붕?
roof,
Roof. 반응? 반응.
reaction.
왜? 아니, 이렇게 다 하는데 뭘 쓸 리가 없잖아, 이제. 얘 다 알아, 이제. 자, 이제 문장 가봅시다. <laughs> 뭐지, 이 웃음? 뭔가 자포자기한 이 웃음 뭐지?
If you
If you
ah, uh, was
was
a social gathering
a social gathering
in
in in in이라고 하는 거지. In.
네,
음. 쉽게 생각해라. 쉽다.
the building,
The building
And
And
음, 죽은가?
음? 저 누군가가 때문에 어렵지. 고민하십시오. 우리 영작의 메리트는 저거 아닙니까?
Someone they
Someone saw? Someone
어, was 뒤에 over 음, heard
was there. Over. Over?
heard 네.
Hard? Without?
어, someone say
Saying?
아, say
Say? Someone say
대
that
아, 저, 선
음? The roof
is turning
is burning. 어, 괜찮은 표현이다.
어, 어, what
What?
응? 어렵지? Would be
Would your reaction?
your reaction. 많이 늘었다. 진짜 많이 늘었어. 근데 두 가지를 좀 설명해요. 두 가지. 자, 첫 번째는 자, 여러분이 큰 건물에 있- 모임에 있고 이게 한 덩어리고 누군가가 불타고 있어라고 말하는 것을 듣는다면 따로따로입니다.
아,
그치? 그러니까 was overheard를 쓰면 안 되겠지. overheard 여기 써 있다는 거지.
네,
오케이. 자, 첫 번째 그거고. 두 번째. 노란색으로 잘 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 이제 뭐가 있어? 잘 생각했단 말이야. if 다음에 주어, 동사 자리, 주어, 동사 자리. 이거를 기억한 것 같아. 여기가 만약에 과거 동사가 쓰인다. 그 다음에 여기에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형을 떠올리는 것 같은데 비도양, 비동사일 경우에는 was는 안 써.
아,
were만 쓴단 말이야. 이거 안 쓰고 were만. 그래서 이걸 좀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게다가 또 하나, 또 하나 필요한 지식이 있는데 지각동사, 듣다도 지각동사잖아, 그지? 지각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여기에 동사 원형이나 ing를 쓸 수 있지. 오케이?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잘 보세요. If you were, 아까 비동사 공부했던 거 복습 한번 해보자면 비동사는 뒤에 뭐가 나온다? 명사나 형용사나 전명구가 나와. 그지?
네,
자, 사교 모임에 있다. If you were at a social gathering. 사교 모임에 있어. 어디서? In a big building. Large building 다 되죠. 오케이? And, and. 그 다음에 어디에 걸리냐면 여기에 걸리는 거야. 여기. 당신이 overheard someone saying, okay, that 이건 없어도 돼. That the roof is burning. 이거 되게 잘 썼어. 이거 이거 맞았어. 근데 본문에서는 on fire 이렇게 써 있었을 거야. Roof is on fire. 그 다음에 얘는 맞았어. 이렇게.
자, 그럼 빨간색 한번 쳐보자. 요거, 요거. 요게 안 떠올랐다. 그리고 요거. 자, 한번 본문 확인해보고 필기하는 시간. 그치? If you are at a social gathering in a large building and you're 아, 얘는 you를 썼네, 그지? 아, 자. 선생님은 좀 더 복잡하게 썼네, 그지? You는 얘는 썼는데, you, you는 안 써도 되는 거야, 얘는. You는 생략 가능하고. 자, you는 생략 가능하고. 그 다음 얘는 어떻게 썼어? 선생님이 아까 이런 말 했었지? 이거 기억나나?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 to 동사 원형을 쓰는 경우에는 요건 어떻게 쓸 수 있다? 주어 동사 다음에 that 주동으로 쓸 수 있다 그랬지?
네.
오케이?
네.
지각 동사의 얘가 to가 생략된 부정사야. 그래서 이걸 원형 부정사라고 해. 그러니까 얘가 to가 쓰이는 건 부정사야. to가 없으면 원형 부정사라고 하는 거야. 지금 얘는 요걸로 쓴 거야. 그래서 someone say that the roof is on fire, what would be your reaction? 그죠? 얘는 뭘로 썼다? 여기를 문장으로 썼다. 주어, 동사인 문장으로 썼다. 둘 다 답이 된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알아두고 쓰시면 됩니다. 우리가 정보와 관련된 맥락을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오, father. 만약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아! 이렇습니다. 동사부터 한번 찾아봅시다.
어, 확인하다.
확인하다.
중요.
하다.
어, 네. 하지.
하지 않다. 그치?
때문.
이다.
이, 네. 한자.
반응할 수 있기 때문이다니까 이다. 반응하다도 있겠네요. 그지?
네.
음. 음, 자, 동사. 확인하다.
네, 또.
Identify가 있어.
어,
확인하다. 또 중요하다는 단어가 없지. 있긴 한데 이건 중요하다는 쓰지 않어 이렇게.
음,
그러면 이다가 있지, 이다.
네. 비.
Be important 쓰는 거지. 다음. 반응하다.
확인하다.
반응이 영어로 뭐지, 반응?
네.
당신의 반응은 무엇이었을까 해서 reaction이 있었지.
네. 네.
거기서 tion만 빼면 돼. react.
네.
이 반응.
어려운 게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힌트를 줄 거예요. 노란색을 잘 보세요. 빨, 빨간색을 잘 보세요. 자, 우리가 주어면 우리가 중요한 데가 되지. 우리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네.
얘는 정보와 관련된 맥락을 확인하는 것이 주어고 거기에 중요하다의 주어가 얘인 거야. 그럼 우리가는 또 다른 주어인데 뭐의 주어가 우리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한 거지. 요 동사의 주어가 우리가입니다. 그 다음 만약 우리가 만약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이 한 덩어리고, 그지? 우리는 때문이다가 한 덩어리야, 그지?
네.
어. 문장 세 개 주는 겁니다, 세 개. 네. 문장이 세 개다. 머리, 머릿속에 생각하는 거야? 야, 이게 어떻게 힌트냐? <laughs> 자, 그 밖에 단어들.
어,
동사 뺀 단어들. 정보?
정보요?
음, 정보.
Information.
Information. 맥락.
맥락. Context.
그렇지. 그래서 context. 아니, 정보와 관련된 맥락은 관련된 뭐야, 도대체. 아이씨. 알죠?
네?
관련된 아니죠? 관련된?
Relation.
관련된, relationship 하면은 관계고.
아,
얘는 about을 써.
아,
하나 알려줄게, about. 판단하다. 판단하다가 있네, 판단하다. 판단하다 이거야, 판단하다.
네.
저지.
아,
너무 성급하게, 너무 빨리. Quickly를 써, quickly.
아.
다 했네? 쓰세요. <laughs> 자, 좋아. The
Context
context
about information
about information
for
for
us to
us to
identify
identify
음, is
is
very important,
very important.
but
But
if
if
we
we
are not
we are not
mm, but if we are not the thing
the thing
because
because
we
아, 이게 아니구나. We 어, 나 글 잘 쓰는 것 같아.
<laughs>
We
we can
we can
read
react
and judge
and judge
quickly.
too quickly.
어떻게
자, 요 문장을 맞게 바꿔보겠습니다. 근데 어 이거 이거 난 이거 칭찬해주고 싶어. 너무 잘했어. 근데 아까 주어가 뭐라고 여기?
정보
중요하다의 주어는 확인하는 것이 돼야 돼. 얘가 주어가 돼야 되는 거야. 지금 원래는 to identify 뾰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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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important의 구문이었는데 여기에 for us가 있는 거야, 이렇게. 근데 얘가 주어가 너무 기니까 어떻게 가주어를 써달라는 거였지.
아,
그래서 얘는 생각을 되게 잘했어. 정말 잘했어. 이거 요거 생각하는 게 진짜 큰 점수야. 그래서 얘는 어떻게 쓴 거야? It is very important for us to identify 뾰로롱 뾰로롱 됐습니다. 그 다음에 좀 어려워서 그 다음에 그 만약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어디 들어가느냐? 얘는 때문이다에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큰 그림이 because 다음에 나온 주어 동사가 여기 있는 것이고, 오케이?
아,
요 사이에 if 주어 동사가 또 들어가는 거지. 이렇게 들어가는 구조가. 그래서 but 대신에 because를 쓰면 되고, 빨간색으로 할게. 얘를 because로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어려서 만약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쓸 것이냐? 그 숙제였어. 일부러 일부러 한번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본 건데 얘는 어떻게 쓰면 되냐면 so가 그렇게 할 때 so. 만일 뭐뭐 하지 않는다면 뭐, 뭐 쓰냐면 unless, 이게 만일 뭐뭐 하지 않는다면 unless we do so.
아,
그렇게 하지 않는다.
음,
그 다음에 너무 잘 썼지. We can react and judge too quickly는 이제 because 앞에 있으니까 이렇게 되겠지. 됐습니까?
네,
확인 한번 해보고 정리하는 시간 없다. 확인했더니 그렇게 나냐? 어? 얘는 이제 fail 썼네. unless를 쓰지 않고 fail을 썼지. 그지?
네,
do so가 들어갔다는 건 확실하고. 그죠?
네,
아, 얘는 나는 about을 알려줬는데 related to를 썼네.
음,
얘는 얘가 좀 더 어려운 거야. 오케이? 그래서 we may judge react too quickly. 이것은 우리 may 대신에 can을 썼지. 오케이? 요거랑 비교해서 쓰세요. 똑같은 문장인데 다른 어휘를 썼을 뿐입니다.
네.